이스라엘-하마스 전쟁 4일차 상황과 기도 제목을 예루살렘 현지에서 전해드립니다. 현재까지 이스라엘 사망자 수는 900명을, 부상자는 2,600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스라엘-하마스 전쟁으로 124명의 이스라엘 군인들과 41명의 경찰들이 사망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남녀노소 민간인을 잔인하게 학살한 하마스 테러범들에 대해 강력한 보복을 약속했습니다. 헤르조그 대통령도 홀로코스트 이후 최악의 상황을 애도하고 모든 국가에 이스라엘을 지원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한 의원은 국제사회가 이번 전쟁에서 하마스가 나치처럼 행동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가 하마스의 암호화폐 계정을 폐쇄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스라엘 영토에서 하마스 테러리스트 시신 1,500구를 발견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지난 48시간 동안 예비군 30만 명을 동원하였고 지상군 투입이 고려 중이며 가자지구를 봉쇄하고 가자지구 내 물, 전기, 가스, 식량을 모두 차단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가자지구 국경 장벽을 완전히 통제하는 데 성공했으며 밤사이 가자지구의 200개 이상의 목표물을 공격했습니다. 군은 팔레스타인들에게 가자지구를 떠나 이집트로 갈 것을 권고했습니다. 하마스는 가자지구 민간인 주택에 대한 폭격이 계속될 경우 인질로 잡고 있는 민간인 포로들을 한 명씩 처형할 것이라고 위협했습니다. 외신들은 지금까지 하마스가 인질 150명 가운데 최소 4명을 살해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전쟁에서 하마스가 북한제 무기를 소지한 정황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유대인 민간인과 군인 사망자 외에도 최소 미국인 11명, 태국인 18명, 아르헨티나인 7명이 사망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북부에서도 헤즈볼라 무장단체의 공격으로 이스라엘 군인 2명이 사망하고 테러범 5명이 사망했습니다. 기도 제목 1번 가자지구에 인질로 납치된 민간인들과 군인들이 조속히 풀려나도록 정부와 군에게 지혜와 명철을 부어 주시옵소서. 2번 실종된 유대인들의 행방에 대해 정부가 발빠르게 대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3번 인질로 잡혀갔는지 실종되었는지 몰라서 걱정하고 염려하는 모든 가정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4번 네게브 광야 축제 행사에 참여했던 다국적 외국인들의 행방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5번. 홀로코스트 이래로 말도 안 되는 대학살이 이스라엘 땅 안에서 하마스에 의해서 일어났습니다. 이 학살을 주도한 하마스에게 응당한 심판을 내려주실 공의의 하나님께 간구드립니다. 이스라엘 자국민뿐만 아니라 외국인들까지도 잔인하게 살해하고 납치한 하마스에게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내려주시옵소서. 이번 전쟁으로 하마스가 괴멸되게 하시고 가자지구를 이스라엘 주권으로 회복해 주시옵소서. 아멘.